태풍 노루는 베트남을, 이안은 쿠바를 강타하다. 안녕하세요. 날씨아재 TV 반기성입니다. 필리핀을 관통하면서 큰 피해를 주었던 16호 태풍 노루가 오늘 새벽에 베트남 다낭 인근에 상륙을 했는데요. 하루 동안 태풍 노루가 이동한 영상을 보시지요. 기상청 발표로는 상륙 직전에 중심 최대 풍속 43m의 강한 태풍이었는데요. 현재는 베트남 다낭 서남서쪽 80km 육상에서 최대 풍속 초속 37m의 강도로 서북서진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국립기상센터는 태풍 노루의 중심부가 오늘 새벽 4시 현재 다낭시와 꽝남성 사이를 지나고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베트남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인 다낭에서는 강풍으로 인해 건물이 흔들리고 나무들이 쓰러졌고 정전 피해도 잇따랐다고 합니다. 앞서 베트남 당국은 전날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의 주민 26만 명을 대피시켰고요. 중부 꽝치성에서는 가옥 300채가 강풍으로 인해서 파손이 되었고요. 베트남 전역의 공항 중 절반가량의 폐쇄가 됐으며 다낭 등 중부 지역의 학교와 사무실도 거의 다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피해는 시간이 좀 걸려야 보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태풍 소식입니다. 허리케인 이안이 쿠바를 강타했는데요. 먼저 태풍 이안이 쿠바를 관통한 후에 플로리다로 이동하는 영상을 보시지요. 이안이 쿠바에 상륙할 때 3급 허리케인으로 상륙을 했는데요. 쿠바의 국영방송은 섬 전체가 전국적으로 정전 상태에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쿠바 국영전기에서는 사망과 재산 피해를 줄이기 위해 수도 하바나에서 전원을 차단할 것이라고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쿠바에서 시가로 유명한 담배밭이 폭풍으로 인해 많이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쿠바 서부에서 최대 400mm 이상의 비, 또 산사태, 돌발적인 홍수가 발생했다고 허리케인 센터는 전했는데요. 쿠바의 피나르 델 리오 시에 거주하는 마일린 수아레스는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밤을 폭풍이 몰아쳤다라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그리고 쿠바를 통과한 이안은 미국의 플로리다를 향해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허리케인 센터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플로리다의 템파 부근으로 상륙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미국 남동부 플로리다주의 인구 밀집 지역인 템파가 100년 만에 내습하는 허리케인에 긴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템파가 직접 허리케인의 타격을 받은 것은 1921년 이후 처음입니다. 템파의 현재 인구는 인근 지역을 포함해 320만 명에 달하는데요. 대도시를 강타하면서 피해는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부동산 정보업체인 코어로직은 3등급 허리케인이 템파 지역을 직격할 경우 복구 비용이 약 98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각 모델들의 허리케인 이안의 예측을 보시죠. 미국 기상청의 HOF는 내일 오전 6시경에 플로리다의 템파 인근에 상륙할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고요. 미국의 GFS 모델은 내일 아침 8시경 플로리다의 템파 인근으로 상륙할 것으로 모의하고 있네요. 유럽의 ECMWF 모델도 내일 아침 6시경 플로리다 템파 인근에 상륙하는 것으로 모의하고 있습니다. 미국 허리케인 센터는 상륙할 때 최고 4등급의 허리케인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문제는 템파만 아니라 플로리다 주 전체에 큰 피해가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다음 그림은 이안으로 인한 강수량 예상도인데요. 핑크빛 부분이 400mm 이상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지난주 일에 플로리다 남부의 평년보다 2배 이상 많은 비가 내렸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150mm 이상 호우가 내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플로리다 중부와 서부를 가로지르는 여러 강들도 이미 홍수 단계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허리케인 이안이 플로리다도 향하면서 바람피해는 물론 매우 강한 홍수 위험이 발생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것이죠. 이미 250만 명이 대피 경고를 받았고요. 이 중 175만 명이 의무적인 강제 대피 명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정말 피해가 너무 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